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당신 오심을 나 기다립니다. 우리 마음 모아 서로 사랑하는 세상을 만들렵니다. 당신 뜻을 따라 그날이 오면 이 세상 슬픔 사라지 전쟁 그치고 평화와 사랑만 있게 되리라. 성화와 사랑이 넘치는 세상 주님 오실 날 우리는 항상 예비합니다. 그날의 주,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난 주와 영원히 함께 걸으리. 우리 주 예수 만민을 위하여 예비하시고. 오 주님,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 주님 찬양합니다. 마라나타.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을 우리가 기대합니다. 소망합니다. 오 주여, 오늘 또 우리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올라야마스 강한 사랑 치는 세상 새하늘 새 땅 영원한 우리의 나라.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오시옵소서. 나의 주, 주 예수여 오, 우리 주님 오시옵소서. 오, 마라나타 주님, 당신 오심 나 기다립니다. 오, 주님, 오늘 또 주님 앞에 선 이 자녀들 주여 하늘 문을 여시고 주님 그 권능의 손으로 붙드시옵소서. 올라야마사야마카야마 산다라키야야말라야마스. 오 주님 것을 따라 오 그날이 오면 우리가 주여 그날 오기를 기대합니다. 이 세상 슬픔 사라지고 전쟁 그치고 평화와 사랑만 있게 되리라. 평화와 사랑이 있게 되리라. 넘치는 세상 올라야마사야마사야마사야마. 오 주님 부소서 오늘도 강력하게 주여 만져 주시옵소서. 주님 그날이 오면 날이 오면 주와 영원히 함께 걸으리. 오 우리 주 예수님 오시옵소서. 만민을 위하여 예비하시고 오카이바라바산다 나와 사랑이 넘치는 세상. 오 주님 오실 날 위해 주께서 예비하신 오야마사야마카야마사야마사야마사야마야마 세상 새하늘 새 땅 영원한 그의 나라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여 주옵소서. 나의 주 올라야마산다라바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예수님 전의 천국 복음 광야의 피난처를 예비하라는 말씀을 저번 주에 이어서 성령님의 인도로 강해를 받겠습니다. 자, 노아의 자손에서 셈의 자손 가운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 야곱과 에서의 자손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마지막 때 복음에 참 빛인 자들을 통해서 야곱과 에서의 남은 자손이 거두어지는 거예요. 즉 이 마지막 추수 때에 빛의 아들들이 그래서 영원한 이 복음의 진리의 빛을 전해야지만 종들과 천국 시민이 뭐가 되는 거예요? 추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저번 주에 이어가는 말씀 어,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래놨. 예수님은 여기 보면 족보가 없어요. 즉 다윗 왕위로 오시고 유다 지파위로 오시고 이런 계시적인 것은 그들의 혈통으로 오신다는 말이 아니에요. 자, 그분이 시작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다는 것은 영원 전부터 계시고 영생하고 계신 분이라는 말씀이에요. 한마디로 끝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처음이요 시작이요 마침이니라. 그래서 히브리서 자 오늘 말씀에 칠 장 사 절 칠 절에 사 절부터 칠 절에 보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 것을 생각해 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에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의 형제인 백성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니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자, 논란의 여지 없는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느니라. 그랬어요. 자, 그러므로 이 멜기세덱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뭘 빌어주는 자라고? 복을 빌어주는 자. 할렐루야. 그에게 복을 빌어주었으니까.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 팔 절에 또 여기는 죽은 자들의 십분의 일을 받으나 저기는, 저기는, 어, 저기는 산다. 꼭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다 이랬는데, 그러므로 이 이제 뭐요? 레위 족보를 통해서 아론의 대제사장 그들에게 받은 이 십분의 일은 죽은 자들의 십분의 일이라는 거예요. 많은 자들의 십분의 일이라고 이거는. 예, 그러므로 이것은 즉 혼의 생명에 대한 십분의 일을 말하는 거예요. 무슨 생명? 예, 혼의 생명. 그런데 아브라함을 통해서 십분의 일을 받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영의 생명에 대한 십분의 일을 말하는 거예요.
무슨 응? 영의 생명. 자, 모든 산자의 의미, 즉 약속의 씨에서 나오는 그들에게서 십분지 일을 취한다는 거예요. 산자에 대한 것, 그러면 이것은 뭐요? 영의 생명에 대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해서 전부 다 영의 생명만 나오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계열에는 영의 생명도 있고 혼의 생명도 있고 이렇게 여러 층에서 나오는데 그 안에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그 제사장이 취한 그 십분지 일은 산자의 십분지 일. 무슨 자의 십분지 일? 네, 산자의 십분지 일. 그런데 아론의 반차를 쫓는 그 제사장은 죽은 자의 십분지 일이라는 거예요. 그 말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 또 구 절 십일 절에 보니까 또한 십분지 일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지 일을 바쳤다 할 수가 있나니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서 율법을 받았으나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쫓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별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이랬어요. 자, 이것은 레위 계통의 대제사장으로부터 우리가 온전함을 받았다는 것은 그 열매가 나온다면은 아론의 반차를 쫓아가면 되지 굳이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을 일이 뭐냐 이 말이에요. 이것은 아론의 반차를 쫓아가면 십분지 일을 거두어 가지고 아론의 열매가 되는데 왜 굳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야 되는 다른 별다른 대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이 말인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은 바로 아론의 반차를 쫓아가서는 뭐예요? 그곳에는 하나님 열매를 거둘 수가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첫 언약은 폐악이 되기 때문에 율법을 완성시켜주는 복음이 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뭐가 오셔야 된다고?
복음이요.
예, 그래서 새 언약의 중보자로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예수님을 세우셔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이에요. 즉 이것은 율법으로 완성이 되면 무엇 때문에 복음이 필요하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이 율법으로 완성이 되는 것이 아니고 율법은 뭐요? 복음의 그림자로서 한 영혼도 구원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율법을 가지고는. 아시겠죠? 그래서 율법을 완성시켜주는 이 복음의 대제사장이 오셔야 된다. 누가 오셔야 된다고? 예, 복음의 대제사장. 아시겠죠? 그분이 예수님이죠. 즉 예수님 그분이 의의 왕으로, 평강의 왕으로 이 멜기세덱의 반차로 쫓아서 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지금 하시는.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제사 직분이 바꾸어졌는 즉, 어, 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자, 여기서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 그러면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이 제사장은 레위 지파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어디서 나오느냐면 유다 지파에서 나온다. 어디서 나온다고? 예, 유다 지파에서. 그래서 이 유다 지파는 제단 일을 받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래요. 그런데 거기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하나님의 영을 받은 대제사장이 그 지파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 십사 절에 우리 주께서 유다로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즉 유다 지파에서 나오셨다는 거예요. 어떤 지파에서 나오셨다고? 어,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이랬는데, 자, 유다 지파에서는 제사를 지내라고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원한 대제사장은 유다 지파에서 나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대제사장이 어디서 나오셨다고? 어, 유다 지파. 왜냐하면은 다윗 왕이 유다 지파였기 때문에 그 다윗 왕의 이로 오셔야 되기 때문에. 그러므로 예수님은 뭐요? 의의 왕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오는 하나님의 영원한 왕 같은 대제사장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은 바로 두 가지 직분을 말하는데, 자, 왕의 직분과 대제사장의 직분, 이것이 초림과 재림을 계시하는 신분으로 오시는 거예요. 누가? 예수님이. 아시겠죠? 초림 때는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오셔야 하지만은 재림의 때는 예수님이 뭐로 오시지요? 만왕의 왕, 심판주로 오셔야 되는 거예요. 뭐로 오셔야 된다고? 예, 심판주로, 만왕의 왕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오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가지, 이렇게 두 가지 신분을 가지신 거예요. 무슨 신분을 가졌다고? 두 가지 신분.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 십오 절 십육 절에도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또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육체, 육체에 상관된 계명, 이것은 뭐요? 사람에게 주는 계명. 아시겠죠? 그러니 육체에 상관된 법을 쫓지 아니하고 오직 무궁한 생명의 능력을 쫓아된 것, 이것이 바로 영의 새 계명. 영의 무슨 계명? 어, 이것이 새 언약. 이것이 예수님이 가지고 오셨죠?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 십칠 절 십구 절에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느니라. 자, 이것은 율법으로 말지 않고 그런 구원을 이룰 수가 없는데 그 율법으로, 예? 구원을 이룰 수 이 좋은 소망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부활 생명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을 통해서 무슨 생명이 된다고?
부활 생명.
예, 부활 생명. 예수님을 통해서 부활의 영체 생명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하늘 보좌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시겠죠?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 이십 절 이십이 절에 자, 또 예수께서 제사장 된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된 것이라. 자, 아까 그랬죠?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은 뭐요? 누가 주셨다고 했지? 아버지께서 주신 계명이다.
아멘.
예수님이 가져온 새 계명은 할렐루야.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일 장 오늘도 자 찾아서 선포합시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팔 절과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구 절을 찾아서 우리가 큰 소리로 선포하십시다. 구약 백삼십 쪽. 자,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팔 절 큰 소리로 선포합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내 산 위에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자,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구 절. 자, 시작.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새 계명을 주셨는데 모세가 돌판을 받아가지고 산 위에 내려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하고 있었어요? 그 내려오니까 금송아지 세워놓고 그 앞에서 뭐 했지? 그 앞에서 그 금송아지에게 제사 드리고 춤을 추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것을 본 모세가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화가 나가지고 그들 앞에서 받아온 그 하나님 앞에 받아온 증거패, 증거판을 그들 앞에서 딱 던져서 뭐 해버렸어요? 어, 깨버렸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모세는 정죄 직분자로서 모세는 혼의 생명이었대.
아멘.
모세가 무슨 생명이라?
혼의 생명.
어, 모세는 혼의 생명이에요.
아멘.
종이다 이 말이 종.
아멘.
아시겠죠?
아멘.
즉 하나님이 친히 가지고 오신 그 계명은 새 계명이었는데 처음 받아 새 계명이었는데 그것을 모세가 받을 능력이 없는 거예요.
영의 생명이 아니기 때문에.
아멘.
아시겠죠? 모세는 무슨 생명이라고? 혼의 생명. 왜냐하면 모세는 무슨 생명? 혼의 생명. 그래서 영의 이 비밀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가운데도 이 모세 같은 혼의 생명이 있으면 지금 이 천국 복음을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 못 알아듣는다.
아멘.
아시겠죠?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 이십팔 절, 자, 찾으러 갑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그것을, 그 비밀을 알고 이렇게 증거해 놓았습니다. 삼백육십 쪽 히브리서 칠 장 이십팔 절. 자, 큰 소리로 선포합시다. 시작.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이들을 세우셨느니라. 자, 예수님 이분은 영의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다 이루어버리셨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 이십이 절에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이랬는데, 여기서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은 뭐예요? 부활의 첫 열매로 하나님께로 오셨기 때문에 이 땅에서 뭐예요? 새 언약은 새롭고 산길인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아멘.
누가? 예수님이.
예수님이.
할렐루야. 그 길은 부활의 생명으로 가는 길이에요.
아멘.
예수 믿고 그냥 뭐 가는 것이 아니고, 아시겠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 사도 바울이 그 비밀을 알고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백팔십사 쪽을 찾아서 큰 소리로 선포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오십일 장 오십일 절에 사도 바울이 그 비밀을 알고 이렇게 증거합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그러므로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부활체가 되어야지만 하늘 보좌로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부활체가 되어야 뭐로 간다고? 하늘 보좌로 간다. 응? 부활 생명이 안 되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 이십이 절에 이와 같이 예수님이 더 좋은 보증이 되셨다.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로 하늘 보좌로 들어가는 보증이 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자, 요한복음 찾아서 큰 소리로 합독해서 선포합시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님이 그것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백칠십이 쪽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자, 그래서 예수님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이렇게 부활되지 않고서는 아버지께 못 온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나도 부활의 첫 열매로 가기 때문에 너희도 부활체가 되지 않고서는 못 온다. 지금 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뭐요? 바로 이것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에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할 수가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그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자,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뿐만 아니라 그분은 영원히 살아계셔서 우리를 구하시고 우리를 건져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한마디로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신 이 말씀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부활 생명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멘.
뭐가 아니고는 부활 생명이 될 수 없다고? 예수는 지금 듣는 이 천국 복음이 아니면
아멘.
부활 생명이 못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 말씀, 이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의 영이 오셔서 그 말씀이 입혀지지 않고는 너희가 부활체가 될 수 없다고 증거하는 거예요. 어떤 행위로도 너희가 부활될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 뭡니까? 자체가 바로 복음으로만이 그분 안에서 안에도 예수님도 그 복음으로만이 그분 안에 살리시는 영이 임해 있기 때문에 그분 자신도 부활이 될 수가 있었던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살리시는 영, 살리는 영, 그 부활의 생명이 없다면 너희도 부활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살리는 영이 우리 안에 지금 임재해 계시죠? 할렐루야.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자, 너무 귀한 말씀인데 딱 찾아서 말씀에 섭시다. 자, 우리는 이제 말씀에 설 뿐만 아니라 선포자잖아요. 선포. 선포합시다. 큰 소리로 백오십사 쪽. 예수님이 그것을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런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내가 너희에게 지금 우리가 듣는 이 말씀이 뭐라고? 영이요 생명. 그래서 그리스도 영이 너희에게 임해 있기 때문에 너희는 영체 생명이라는 거예요. 무슨 체 생명?
영체 생명.
그러므로 이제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이제 이 영원한 천국 복음도 급속도로 부어지고 나면 끝이다 이 말이. 계속 부어지는 게 아니고 아시겠죠? 믿든지 말든지 진리라는 것은 뭐예요? 빛이 증거되면은 믿는 자는, 택한 자는 나오게 돼 있고, 아시겠죠? 아닌 자는 돌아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절에 예수님이 그것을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자, 신약 이십일 쪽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예수님이 그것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예수님이 오셔서도 그렇게